오늘은 멋진 ROTC 61기 아크벨님께서 떡국을 요청해주셔서 간 맞추기 무조건 성공하는 떡국을 준비했습니다. 떡국떡을 준비해주세요. 성인 남자 1인분 170g인데 저울도 없으시고 그램만 가지고는 양 맞추기 힘드시죠? 그래서 개수로 준비했어요. 성인 남자 1인 기준 40개입니다. 제가 직접 먹으면서 개수 세어보았어요. 이 정도가 40개입니다. 뭔가 적어 보여도 푸짐하게 먹자의 유혹을 이겨내세요. 우리도 푸짐해질 수 있습니다. 여성분은 여기서 10알 정도 빼주세요. 아쉽게 먹어야 더 맛있습니다. 음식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한 음식이 남아서 버리긴 너무 아깝지요. 그럼 아까워서 배불러도 더 먹게 되지요. 그렇게 우린 돼지가 되지요. 떡은 몇 번 헹궈주시면서 떡 개수 셀 때 여러분 더 먹게 하려고 2개인데 1개인 척 붙어있는 아이들은 떼주세요. 떡은 찬물에 30분 정도 불려주시면 더 쫄깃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면 그냥 끓일 때 5분 정도 끓이면 됩니다. 물에 불리는 동안 경상도에서 끼미라고 하는 걸 만들어 줄 거예요. 소고기는 다짐육으로 100g 정도 썼습니다. 요 정도가 100g이에요. 참기름 1큰술, 식용유 1큰술을 팬에 두르고 고기를 볶아주세요. 볶을 때 다진 마늘 3분의 1큰술 같이 넣어주세요. 잡내도 잡아주고 풍미도 올라갑니다. 국간장 3큰술을 넣고 볶아주세요. 끼미라고 들어보셨어요? 원래 명칭은 꾸미지만 사실 꾸미라고 해도 아무도 모를 겁니다. 사전 설명에 국이나 찌개 따위에 넣는 고기부치라고 나와있네요. 이게 오늘 떡국의 핵심입니다. 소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전부 따로 덜어내주세요. 이제 고명을 만들 겁니다. 계란을 2개 준비해주세요. 하나 쓰셔도 되고 3개 쓰셔도 됩니다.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포크로 한번 저어주세요. 팬 옆면까지 키친타올로 식용유를 두르고 약불에서 흰자 먼저 구워주세요. 저는 모양이 제대로 안 나와서 당황해서 부랴부랴 코팅팬에 스텐 뒤집개를 사용했지만 여러분은 코팅팬에 좋은 나무 주걱을 사용하거나 젓가락으로 해주세요. 모양이 안 나와도 당황하지 마세요. 어차피 떡국도 흰색이라 흰자는 별로 티가 안 납니다. 노른자는 예쁜 모양으로 구워주세요. 흰자와 노른자를 한 김 식혀주시고 돌돌 말아서 얇게 썰어주세요. 제법 그럴싸하게 모양이 나옵니다. 대파는 이파리 부분만 송송 썰어주세요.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빨간 실고추가 있으면 좋은데 잘 없을 거예요. 홍고추를 채칼로 잘라주시면 이렇게 실고추처럼 모양이 나오긴 하는데 남은 고추가 아까우니 남은 거 그냥 다 잘라서 써줄게요. 조미김은 가늘게 가위로 잘라서 따로 다른 그릇에 덜어주세요. 냄비나 웍에 물 1리터를 넣고 다시멸치 10마리 정도, 다시마 2장 정도 넣어서 다시 물을 내주세요. 팔팔 끓으면 3분간 더 끓여주세요. 이제 물이 끓으면 할 일을 마친 멸치와 다시마는 빼주시고 국간장 2큰술 넣어서 색만 잡아주세요. 이제 떡을 체에 건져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진 마늘 반 큰술 넣어주시고 2분 정도만 더 끓였다가 맛을 봐주세요. 분명히 싱거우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여기서 소금으로 절대 간을 맞추지 마세요. 고명인 조미김과 끼미로 간을 맞출 거라 무조건 싱거워야 합니다. 미원이나 다시다 한 꼬집 정도 넣으면 풍미가 더 올라갑니다. 없거나 넣기 싫으시면 안 넣어도 충분히 맛있지만 저는 추천드립니다. 끓는 동안 이번 요리의 핵심인 끼미로 이행시를 준비했어요. 운 띄워주세요. 끼니 때마다 밥 차리시느라 힘드시죠? 집안일하고 일하고 오면 아무것도 하기 싫은데 말이죠.
미친듯이 피곤하고 귀찮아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내가 해준 맛있는 음식 먹으며 행복한 모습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희생은 절대 헛된 것이 아닙니다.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그릇에 담으실 땐 떡국떡만 건져서 먼저 그릇에 담아주신 뒤에 고명으로 달걀 지단과 고추, 대파를 얹은 뒤 떡이 살짝 잠길 정도로 국물을 부어주세요. 조미김과 소고기는 지금 올리면 눅눅해지고 간이 안 맞을 수 있으니 따로 내놓아주세요. 끼미에 참기름과 국간장이 다 배어있어 넣어서 드시면 모자란 맛을 다 채워줍니다. 이렇게 끼미로 간을 하면 눈치 없이 고기만 퍼먹는 사람 견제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